좋은 사람 좋은 커피 이동진입니다. 오늘 저희 좋은 커피에서 로스팅을 하려고 합니다. 지난번 수망을 가지고 한번 로스팅을 했었는데 이제 편리하고 쉽게 로스팅하기 위해서 통도리로 로스팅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한번 로스팅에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온도계가 있습니다. 온도계가 이 온도가 점점 점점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온도계가 200도 정도까지 올라갔을 때 투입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수프리모 파파야라는 콩인데 이 콩을 오늘 로스팅 할 겁니다. 일단은 이제 온도가 200도에 올라갔습니다. 200도 올라갔으니까 조금 전에 무게 저울을 다른 300g의 콩을 안으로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로스팅을 시작했습니다. 로스팅을 시작하면 지금 이제 불을 약불로 해가지고 5분까지 수분을 날려서 옐로우 단계까지 기다리셔서 가시면 돼요. 5분쯤 되면 아마 옐로우 단계가 옵니다. 그러면 그 옐로우 단계 때 불을 최대한 한 80% 정도 불을 높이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5분이 됐습니다. 5분쯤 되면 이제 콩도 옐로우 단계가 옵니다. 여러분들이 콩을 투입해보면 온도가 체크될 수 있는 온도계가 있으면 여러분들이 콩을 투입하면 100도까지 이제 온도계가 떨어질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불이 강하면은 150도가 빨리 오겠죠. 5분쯤 됐을 때 온도가 150도 정도 올라갈 때가 가장 여러분들이 잘 로스팅을 한 거고, 그리고 이제 불을 최대한 높여주셔야 돼요. 80%까지 올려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로스팅을 하면서 제일 관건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불 조절이에요. 예를 들면 콩을 300g을 넣고 불 조절을 처음부터 세게 해버리면 여러분 콩 로스팅 프로파일 시간이 굉장히 짧아지겠죠. 보통 수프리모 같은 경우는 13분에서 14분대에 로스팅을 다 마치는 그런 계획을 가지시고 로스팅을 하시는 게 가장 이상적인 로스팅입니다. 지금 이제 한 8분 정도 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온도계를 보시면 지금 한 170도 정도 온도계가 올라갔거든요. 그리고 한 10분, 한 200도가 넘어가면 그때 했을 때 1차 팝이 일어나게 될 겁니다. 지금 10분 30초인데 1차 팝이 이제 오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온도가 거진 210도까지 올라갔고요. 이제 연기가 막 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반향이 막 올라옵니다. 반향이 막 올라오기 시작했고, 그리고 이제 1차 팝이 시작되자마자 여러분들이 소리를 들으실 줄 알아야 돼요. 지금 이제 조금 있다가 제가 여기서 로스팅 나는 소리를 들려줄 텐데 여러분들이 제가 불을 낮추는 시점을 소리를 잘 들으셔야 돼요. 로스팅은 소리로 한다고 지난번에도 이야기했습니다. 똑같습니다. 지금 콩이 10분에서 11분대에 그 소리를 들을 줄 알아요. 네, 지금 이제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1차팝이 이제 왔습니다. 소리가 따닥따닥 소리가 나죠. 잘 들으셔야 돼요. 자, 소리가 나죠. 지금 따닥따닥 합니다. 자, 불 낮출 준비하시고요. 지금 이제 연기름이 나기 시작합니다. 지금 조금만 더. 지금 연기름 거진 이제 최절정으로 가기 직전에 끄셔야 돼. 낮추셔야 돼요. 한 번 더. 자, 이제 들어왔습니다. 이 소리 들으셔야 돼요. 이 소리. 이제 낮추시면 됩니다. 1차팝이 따닥따닥 나죠. 그리고 나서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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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소리가 끊겨요. 근데 어느 순간에 소리가 붙는다고 합니다. 이렇게 소리가 붙으면서 소리가 날 때 그때 여러분들이 불을 낮추시면 돼요. 자, 2차팝 왔습니다. 자, 불을 끄고 그리고 이걸 꺼내기 위해 선풍기를 틀어주세요. 틀어주시고 그리고 이걸 빼내시고 자, 콩을 이렇게 부으시고 선풍기를 이렇게 덮어주시면 돼요. 좀 여러분이 제가 지금 로스팅을 하니 이게 조금 원시적일 수도 있고 좀 초하지만 이렇게 식히는 게 가장 잘 식습니다. 그리고 통도리 이제 바로 끄시면 안 되고요. 이걸 이제 완전히 식도록 식을 때까지 전원을 계속해서 회전을 시켜 주셔야 돼요. 바로 끄시면 전원 장치가 이상이 생길 수 있으니까 바로 끄시면 안 됩니다. 오늘 통도리 로스팅 누구나 할 수 있고요. 가정에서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콩 결과물은 비싼 아니면 정말 기계로 로스팅한 그런 어떤 것보다도 좋은 결과물이 나옵니다. 오늘 로스팅한 이 콩을 여러분들이 집에서 로스팅을 해서 한번 핸드드립에서 내려 드셔보시면 정말 괜찮다, 내가 해보길 잘했다, 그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오늘 통도리 로스팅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